제가 쌍둥이 딸이 지금 중학교 2학년짜리들이 있는데요. 걔네가 7살 때예요. 제가 높지 않잖아요. 저희 아내도 높지 않거든요. 그래서 잠을 재우자. 일찍 재워야 키가 큰다. 그래서 저희 아이들은 7시 반에 암막 커튼 쳐놓고 재웠거든요. 7살쯤 되니까 엄마 <laughs> 밖은 아직도 환한데? 일찍 재우니까 일찍 일어나잖아요. 근데 아이들이 일찍 일어난다고 저희도 일찍 일어나진 않죠. 저희는 밤에 통닭도 먹어야 되고 드라마도 봐야 되고 할 일이 되게 많고 그런데 어쨌든 7시 전에 6시 반이면 아이들은 일어나는 거예요. 해가 뜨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저를 깨워요. 아빠 일어나. 아, 왜? 왜? 아빠 나랑 놀자. 이러고 아이가 저를 깨우는 거예요. 근데 안 일어나잖아요. 일어나지세요 잘? 아이가 깨우면 안 일어나지잖아요. 아 싫어. 아니 나 잘 거야. 왜 아빠 자꾸 깨워. 아빠 나랑 놀아. 이러고 손 잡아준다고. 저를 깨우겠다고. 아빠 손 내밀어봐. 왜? 내가 일으켜줄게. 손을 딱 잡아 끌거든요. 절대 못 일으켜 세우죠. 그게 몇 년이 반복이 되다가 어느 날, 아, 이 아이들이 언젠가는 이 손을 놓는 날이 올 거야 라는 마음이 딱 들어요. 지금 중2인데요. 이미 놓아진 지 오래됐어요. 그 생각이 드는데 제 딸 이름이 지인이 혜인이거든요. 지인아 혜인아 잠깐만. 아빠 일어날 테니까 아빠한테 5분만 줘. 그리고 방에 가서 막 글을 썼어요. 그 노래를 할 거거든요. 아침이라는 노래고요. 김병화 치시면 다 나와요. <laughs> 유튜브에. 그런 곡인데요. 피아노를 쳐보려고 했는데 해볼게요. 제 건반이 아니라서 조금 적당히. 일어나요 아빠, 아침이에요. 나와 함께 놀아요. 내가 일으켜줄게요. 일어나요 엄마, 아침이에요. 벌써 배가 고파요. 오늘 아침은 뭐예요?
참 많이 커버렸구나. 알아챌 틈도 없이 언젠가는 내가 필요 없겠지만 하나만 기억해줄래. 일어나라 내 딸, 힘들 때마다 내 두 손을 잡아라. 내가 일으켜줄 테니. 힘들어요 아빠, 난 어떡하죠? 맘이 너무 아파요. 나는 어디로 갈까요? 길이 보이지 않을 때, 눈앞이 캄캄할 때, 언제라도 내가 곁에 있다는 것, 그것만 기억해줄래. 일어나라 아들, 힘들 때마다 내 두 손을 잡아라. 내가 일으켜줄 테니. 내 두 손을 잡아라. 내가 일으켜줄 테니.